테슬라가 네 번째로 사이버트럭 대부분을 리콜합니다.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의 트렁크 베드 트림과 전면 유리 와이퍼에 잠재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로 두 차례의 별도 리콜을 발표했습니다. 보고서에 따르면 만 천사백 대가량의 사이버트럭이 헐겁거나 분리 가능성이 있는 장식용 트렁크 베드 트림 부품으로 인해 리콜됐습니다. 한편 또 다른 리콜 보고서에 따르면 만 천칠백 대가량의 사이버트럭이 과도한 전류로 인해 앞유리 와이퍼 모터 컨트롤러의 고장을 겪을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두 문제점 모두 주행 시 발생하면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아직 인명피해나 사고가 일어나지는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리콜 사항 중 하나인 트렁크 베드 트림 문제는 십이월 말, 와이퍼 모터 고장은 이월에 발생했으며 만약 영향을 받은 사이버 트럭일 시 고객에게 리콜 알림이 팔월에 발송됩니다. 한편 이번 리콜은 사이버 트럭이 처음 시장에 출시된 지 칠 개월 만에 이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YTV 뉴스 김기훈입니다.